농민과 대기업이 동반성장을 위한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재배를 통해 안정적인 판로를 찾게 되면서 농민들은 고품질의 딸기 생산에 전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신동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 산청군 생초면 하우스단지. 가을에 이식할 딸기 모종이 자라고 있습니다. 딸기는 과육이 쉽게 물러져 저장이 쉽지 않아 안정적인 판매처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농산물의 안정적인 유통과 판매를 위해 산청군과 식재료 공급업체인 CJ 프레시웨이가 동반성장 협약을 맺었습니다. 산청에서는 올해 800톤, 58억 원의 딸기가 CJ 프레시웨이에 공급됐습니다. 산청군은 계약 재배를 통해 재배 면적을 늘리고 농가 소득도 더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중간 마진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고 또 농민은 더욱더 생산에 열중하기 때문에 더 좋은 품종을 개발할 수 있는 이런 특징이 있다. 이렇게.
농식품의 상생 협력을 위해 자치단체와 대기업이 동반성장 협약을 맺은 것은 전국에서 이번이 처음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도 안정적인 원료 확보가 가능해 수요 확대와 지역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다양한 거래처에 그런 이제 공급을 해줌으로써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좋은 value chain을 만드는, 그래서 상생하는 게.
자치단체와 대기업의 상생 협약이 농산물 수입 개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